도로시 게임즈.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도로시입니다. 자, 오늘 해볼 노벨 게임은요, 비쥬의 스타 남친 길들이기라는 그런 아주 재밌는 시나리오가 되겠습니다. 너 지우랑 사귄다며?
제발 내 앞에서 후 얘기 좀 하지 마.
오, 후라고 하는 것 봐. 역시 사귀니까 후라고 하는 거잖아.
아니, 아니라고. 나 안 사귄다니까.
대박. 엄친아 스타 남친을 사귄다고 신비주의 모드로 아주 나오시겠다. 대단하네.
대박. 엄친아 스타 남친은 무슨... 그때 후에게서 문자가 왔다.
자기 어디야?
네가 알아서 뭐하게 라고 하려다가 참았다.
어디냐고.
아, 진짜 끈덕지게구네. 내가 어디든 말든 님이 무슨 상관이십니까?
난 너의 서방으로서 지금 너를 만나야겠습니다만.
하, 누가 널 만나준답니까? 질입니다. 응.
자기, 지금 어디에요?
쇼하고 있네. 너 좀 사라져! 이 버려버릴 거야 이거. 지우 이거. 지우는 요즘 떠오르는 한류 스타이며 그룹 블루칩의 멤버로 엄친아 아이돌 스타다.
안녕하세요. 아이돌 블루칩의 지우입니다.
<laughs> 와, 야, 아이돌 남자친구하고 지금 사귀는 거예요?
거기다가 공부 잘하고 머리 좋고 착하기로 소문이 자자한 그런 이 남자가 바로 내 남친이다.
팬 여러분, 축하해주세요. 제가 얼마 전에 모쏠을 탈피하고 여자친구를 사귀게 됐어요.
와, 이거 대박 발언 아니에요? 만약에 현실이면 지금 막 그 되게 유명한 그런 그룹 있잖아요. 그런 아이돌 그룹이 지금 일반인 여성분하고 사귀는 거야.
그러니까. 그녀의 이름은 서지율이에요. 우리 지율이 잘 부탁합니다.
그런데 왜 이런 남자의 여자친구가 된 걸 거부하는 거냐고? 왜냐면 이것은 모두 이미지 메이킹에 불과하기 때문이다.
서지율, 너 당장 내 옆에 앉아라.
남들이 볼 땐 나에게 어깨동무를 하는 이 녀석은 남들이 안 볼 땐 나에게 헤드록을 거는 왕싸가지란 말씀. 싫어.
어허, 서지율, 당장 팔짱을 낀다, 실시.
싫어! 그런데 내가 어쩌다가 이 녀석이 여자친구가 됐냐고? 이 모든 것은 모두 일주일 전으로부터 시작된다. 바야흐로 일주일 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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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이야!
뭐가 대박이야?
엄마, 오늘 우리 동네에 블루칩에 있는 그 지우가 이사 온대.
그래? 그 착하고 멋지다는 그 아이돌 지후?
더 대박은 바로 우리 옆집이라는 거야.
어머, 웬일이니?
진짜 대박이지, 엄마? 지금 밑에서 저쪽에 짐 옮기고 있어. 어떻게 생겼는지 내가 구경 좀 해봐야겠어. 지우가 우리 옆집으로 이사 온다니 믿기지가 않아. 그때까지만 해도 나는 기쁘다 못해 너무 행복해서 졸도할 지경이었다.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기다니 이게 말이 되는 거냐고. 그런데 그 환상은 불과 몇 시간도 지나지 않아서 와장창 깨져버리고 말았다. 엄마, 나 옥상에 좀 올라갔다 올게.
또 그 소원 빌러 가는 거야?
아니, 이번에는 소원이 아니고 영원을 빌러 갈 거야.
뭔 소리야, 이놈의 기집애가.
아, 그런 줄 알아. 나 갔다 올게. 내 방에서는 달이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난 소원을 빌 일이 있을 때마다 옥상으로 올라와 소원을 빈다. 오늘은 영원을 빌 것이다. 신님, 달님, 별님. 비록 지금은 지구 반대편에 가 계시지만 엄연히 존재하시는 해님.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랜만에 이렇게 소원을 빌러왔나이다. 제발 지우를 매일매일 보게 해주세요. 네? 아니, 그냥 지우를 평생 보게 해주시면 안 되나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제발 제 소원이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그땐 차마 몰랐다. 정말로 그 소원이 이루어질 줄은. 하여튼 난 옥상에서 열심히 소원을 빌다가 누군가 올라오는 인기척에 급하게 숨었다. 이 시간에 올라올 사람이 없는데 대체 누구지? 그리고 난 곧 그 소리의 정체를 알 수 있었다.
야, 담배 쳐 끊으라고.
착한 척하기는.
한 대 맞기 전에 조용히 담배 꺼라. 옷에 담배 냄새 조금이라도 묻으면 너 정말 내 손에 죽는다.
임마 승질은.
착하게 살겠다는데 도와라, 어?
착한 척이지 착한 거냐?
나도 이미지 메이킹 하려니 쉽지가 않다고. 그러니 좋게 말할 때 도와라.
나는 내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가 않았다. 지금 저렇게 불량배 포스를 풍기고 있는 바로 저 남자가 다름이 아닌 지우가 아닌가? 아까 진짜 막말을 막 찰지게 잘하는데? 아니. 그것보다 지우가 지금까지 이미지 메이킹이었다고? 대체 이게 무슨 소리지?
어이, 왕년 일진. 너 밥 언제 살 거냐?
야, 뒤질래? 그 말 꺼내지 말라 그랬지. 너 한 번만 더 일진 얘기 꺼내면 주둥이 터트려버린다, 뻥.
<laughs> 아니, 너무 근데,
뭐 어때? 여기 나뿐인데.
마지막으로 경고하는데 말 조심해라.
나 알았어. 릴렉스 하라고.
일진이라니.
나는 침을 꿀꺽 삼키고 옥상을 내려가기 위해서 그들을 유심히 살폈다. 다행히 그들은 옥상 밖에 있는 야경을 보고 있었고 나는 슬금슬금 그들의 뒤를 지나갔다. 그리고 옥상 문을 여는데 이거 왜 안 열려? 옥상 문이 안쪽에서 잠겨 있었는지 철컥철컥 소리가 났다. 나는 설마 들켰을까 싶어서 뒤를 돌아보는데 두 사람이 모두 내 바로 뒤에서 나를 보고 서 있었다.
너 뭐냐? 언제부터 여기 있었던 거야?
안녕하세요.
언제부터 여기 있었냐고 묻잖아.
조금 전부터요.
아, 야, 신도윤, 너 내가 말 조심하라 그랬지? 얘 다 들었잖아. 야, 너 지금 너 죽을래?
나는 사람이 있는 줄 몰랐지.
아, 진짜 골치 아프게 됐네. 대표가 진짜 조심하라고 했는데, 아, 진짜.
<laughs> 저기요. 제가 아무것도 못 들은 걸로 할게요. 저 좀 그냥 보내주시면 안 돼요?
내가 널 어떻게 믿고, 어?
아이, 그냥 옆집 사니까 옆집 사는 정으로,
너 지금 그걸 나한테 믿으라고 하는 소리냐?
<laughs> 아, 그래서 뭐요? 그럼 절 죽이기라도 할 참이에요. 믿던가 말던가. <laughs>
그러든지 말든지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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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이것 봐라. 너 지금 개기냐?
어머머머, 세상에. 아, 잠깐, 뭐 한 거야? 누가 또 나를 1번으로 선택하게 만든 것 같은.
<laughs>
아니, 제 말은 그게 아니고요. 아이씨, 모르겠다. 아, 빨리 튀어, 빨리. 아, 진짜. 나는 일단 튀기로 작정하고 계단을 빠르게 내려갔다. 나는 그날 정말 뒤도 돌아보지 않고 계단을 뛰어내려와 집 앞까지 왔다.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네. 그리고 현관문 번호키를 누르려는 그때에 누군가 계단을 <laughs> 다다다다 뛰어내려오는 소리가 들렸다.
이거 잠깐만, 이거 걔네 아니야?
따다다다.
왔어, 왔어, 왔어.
다다다다다다.
왔어.
헤이, 거기 너! 사람이 말을 하는데 왜 도망가, 어?
죽었다, 죽었다.
어, 형. 형, 얘 알아? 어, 알아.
어? 잠깐만, 아니, 엥? 우리가 어떻게 아는 사이란 말이야? 저는, 그게 저기, 모르는
나 얘랑 할 얘기가 좀 있으니까 니들 먼저 들어가.
그래? 알았다. 이웃 사촌인데 살살 다뤄라.
와, 근데 그 와중에 도연 웃는 거 정말 예쁘다.
이윤 누나, 우리 종종 봐요.
나더러 누나래.
너 지금 어디 정신 팔려 있는 거야?
누나, 아니, 저는,
너 따라와.
아니, 왜, 아, 싫어. 나 어디로 끌고 가려고 그래요? 내가 끌려온 곳은 지우의 차 안이었다.
너한테 부탁 하나만 하자.
안 때렸어? 무슨 부탁이요? 나는 너무 무서워서 그가 하는 말이 귀에 들리지도 않았다. 나는 후에 큰 비밀을 알고 있는 일반인이었다. 그러니까 이 남자가 갑자기 나에게
너는 나에 대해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다. 이만 죽어줘야겠어.
<laughs> 이만, 아니, 잠깐만. 아니, 이게 무슨
어, <laughs>
아니, 이런.
아예 중2병 같은?
<laughs> 내 오른손에 흑룡이.
죽여버리는 생각이었습니다.
라며 나를 묻어버리지는 않을까 하는 등의 자꾸만 끔찍한 상황이 상상이 되었다. 그리고 그때 내 눈앞에 먹다 남긴 커피가 보였다. 설마 저거 독사를 나한테 나
아, 이것 봐. 내 말 듣고 있어? 어? 죽을래?
죽을래? 라니, 아차하면 날 정말 죽일 거란 그런 거지? 나는 두 손을 덜덜 떨며 그가 먹다 남긴 커피를 잡았다.
너 지금 그 커피 갑자기 왜 드는 거야?
나는 고함쳤다.
<laughs> 나는 절대 못 죽어.
<laughs>
야, 이 나쁜 놈아. 너 죽고 나 죽자. 너무 재밌네요, 시나리오가. 너 죽고 나 죽자. 좋습니다. 너 죽고 나 죽자 갑니다.
묻히기 직전 아닌가요?
그러니까.
아, 뭐라는 거야?
야, 이 그리고 나는 커피를 지우의 얼굴에 촥 냅다 뿌리고 차문을 열고 튀었다. 돌아보니 지우가 날 쫓아오고 있었다.
아니, 아니 이년이.
으아, 미쳤어. 빨리 도망가야지. 잡히면 난 정말 죽을지도 몰라. 아마 내일 뉴스에 일면으로 뜰지도 모른다고. 하지만 집에서 신고 나온 삼손 슬리퍼는 내 마음을 몰라주었다.
음,
나는 얼마 못 가 지우에게 잡히고 말았다.
아, 죽을래? 나한테 커피를 뿌려? 네가 미쳤구나.
아니, 그게 아니고, 그 커피 냄새가 아주 좋은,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지우는 나에게 헤드록을 걸었다. 아니, 이 남자가 미쳤다.
지후? <laughs> 지후 맞아요?
그리고 은율이는 사진을 찍기 시작했다. 야, 이 기집애, 야, 은율아 언니, 언니 살려.
어? 야, 서지율. 언니, 너 여기서 뭐해?
그러자 지우는 갑자기 나를 끌어안았다.
지우라, 사랑해.
어? <laughs> 잠깐만.
<laughs>
뭐지? 내가 지금 잘못 들었나? 날 사랑한다고?
사랑해, 지우라. 내 여친 서지율.
예.
대박!
뭐? 얘가 지금 나한테 뭐래니? 여친? 지금 나더러 여친이라는 거? 아니, 잠깐만, 제가 왜? 그러자 지우는 그의 두 손으로 내 얼굴을 잡았다. 그리고 얼굴을 나에게 들이밀었다. 그에게선 내가 뿌린 커피 냄새가 진동을 했다.
<laughs> 마눌? 저 친구는 누구야? 소개해줘야지.
그 말은 꼭 허튼 말 하면 죽는다 는 소리로 들렸다. 그냥, 제 동생이에요. <laughs>
아, 그래?
안녕하세요, 형부. 저는 지을 언니의 동생 서은율이라고 해요.
야, 그녀는 백설공주에 나왔던 그 공주병 까메오가 동생으로 등장했습니다.
오, 어, 반가워, 처남.
처제요?
아, 미안한데 방금 찍은 사진 좀 지울 수 있을까? 언니와 나랑 장난친 사진인데 그 사진이 밖으로 돌면 안 되잖아?
아, 네, 알겠어요, 형부.
아니, 결혼도 안 했는데 벌써.
아무튼, <laughs> 아이고, 둘이 콩짝이 잘 맞네. 지우는 사진을 모두 삭제한 후 은율에게 핸드폰을 넘겼다. 아니, 저기.
아, 고마워, 처제.
은율은 몸을 베베 꼬며 말했다.
아니에요, 형부.
아이고, 정신 나간 저 기집애가, 아유.
그럼 우린 데이트가 더 남아있어서 이만 가볼게. 다음에 또 봐, 처제.
네, 형부. 다음에 또 봐요.
아이, 잠깐만. 아니, 얘 같이. 지우는 내 어깨에 손을 올리며 입을 꾹 다물고 말했다.
좋은 말 할 때 나랑 같이 가지 그래? 네가 커피 부어서 버린 이 옷이 얼마짜린 줄 알아?
아, 뭐, 그게 대체 얼마짜린데요? 몇백 원쯤 해요?
그건보단 좀 많지. 이거 250만 원짜리야.
진짜요?
이 옷값 당장 갚을래? 아니면 나랑 대화 풀래?
대화로 풀게요.
따라와.
아, 또 어딜요?
우리 집. 어? 이게 누구야? 형, 꼴이 왜 그래? 이 아가씨에게 물어봐라.
아, 안녕하세요.
와우, 이웃 사촌. 그새 후를 저꼴로 만든 거야?
아니, 그게 제가 그럴 일이 있어가지고.
와, 이 누나 대박인데? 나 씻고 나올 테니까 얘 딱 잡고 있어라.
알았다. 얼른 씻고 나와라.
<laughs> 누나, 누나.
어?
저기 삼선 슬리퍼 누나가 신고 온 거야?
아, 삼, 선,
아, 아.
창피해. 아니, 그거, 참,
<laughs> 이 누나 진짜 특이해, 형.
<laughs> 여주인공이 삼선 슬리퍼.
신선하긴 하네.
그때 젖은 머리를 털며 지우가 나왔다.
걔 오늘부터 내 여친이야. 관심 꺼라. 에, 이 누나랑 사귄다고? 응, 오늘부터 걔 나랑 사겨. 누나, 그게 사실이야?
모쏠 후가 여친을 사귄다고?
아니, 저 그게 아니고요. <laughs> 전 아직 동의를 안 했는데, 이분께서
아무튼 그렇게들 알아. 형이 이렇게 특이한 여자를 좋아했구나.
아무도 내 말은 안 들어주네. 아,
둘이 별로 어울리진 않는다.
<laughs> 남이사. 아무튼 난 오늘 사진도 찍혀서 무조건 얘랑 사귀게 됐어. 그러니까 그렇게들 알아.
저기요.
저기요?
아니, 지우 씨.
지후씨?
아니, 아, 지후님.
오빠라고 불러.
와, 야, 오빠래, 그래도.
싫어요.
너희들 지금 사랑 싸움하냐?
나도 우린 들어간다. 오빠가 싫어?
네.
그럼 서방이라고 불러.
뭐 대박 어이없어. 와. 절대 사양할게요.
지금 선택지 나왔습니다.
<laughs>
제가 머리에 총 맞았나요?
네가 좋든 싫든 우린 오늘부터 사귀는 거야. 지금까지 내가 공들여 쌓아온 이미지를 네가 하루아침에 무너뜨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너도 날 신뢰할 수 없듯이 나도 널 신뢰할 수 없어. 그러니까 앞으로는 내 여친이 되어 내 옆에 딱 붙어 있도록 해.
야, 이거 이득 아니에요, 근데 사실?
네가 뭐 하는지 지켜보려면 나도 이 방법밖에 없는 것 같거든.
싫어요. 제가 왜요?
그럼 250만 원 당장 갚던가.
안, 싫어요. 제가 왜요?
아참, 차 시트까지도 버렸더라.
아, 싫어요. 제가 왜, 아,
그거 다 계산하면 얼마지? 좀 많던데.
아, 진짜. 아, 알겠어요. 알겠다고요. 근데 저더러 언제까지 여친 행세를 하란 거예요?
1년.
네? 뭐라고요? 어떻게 1년이나 여친 행세를 하란 말이에요. 그냥 저 죽이세요. 깨, 깨,
1년은 사귀었다고 해야 여자를 가볍게 만나고 헤어지는 남자가 아님을 증명하지.
아, 뭐, 그렇죠. 사실 한 며칠 사귀었다 이러면은, 지우, 톱스타 지우, 쓰레기다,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빨리 헤어졌다, 그죠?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이미지를 무너뜨린다면 각오해, 서지울.
그 사이에 내 이름까지 외웠어.
<laughs> 알았어요. 아, 사귀면 되잖아요. 우리는 그렇게 처음 만나자마자 커플이 된 것이었다.
야, 대박!
뭐가 대박이야.
야, 지금 지우가 SNS에 너를 애타게 찾고 있다고. 너 위치 제보 좀 해달라고 올렸어.
아, 진짜?
아, 미쳤어. 이 또.
너 뭐하냐?
뭐하긴 제보했지. 야, 너 왜 내가 안 시키는 걸 하고 그래. 이 기집애가 이. 아, 야, 근데 진짜 지우 걔 왜 이렇게 멋있냐? 너 진짜 부러워. 여친이 연락 안 된다고 공개적으로 막 찾는 거 좀 봐.
부러우면 너 가져라.
너 가져.
자기야, 여기 있었어?
아, 왔다.
야, my honey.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 내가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 한참 찾아다녔잖아.
소연은 내 옆구리를 툭 치며 말했다.
야, 너 진짜 부럽다.
아, 안녕하세요. 우리 지율이 여기 있다고 제보해주신 분이죠?
네, 안녕하세요. 전 지율이 친구.
김소연 씨, 맞죠?
그걸 어떡해.
조금 전 제보해주실 때 이름을 봤어요.
정말요? 와, 정말 영광이에요.
제가 더 영광이죠. 앞으로 우리 지율이 잘 좀 부탁드려요.
웃기지도 않네. 차라리 둘이 사귀지 왜?
어머, 제가 더 잘 부탁드려야죠. <laughs>
그럼 이만 저는 우리 지율이 좀 데려갈게요.
당연히 그래야죠. 얼마든지 데려가세요.
그러더니 소연은 나에게 귓속말을 했다.
야, 이 기집애 완전 호강에 겨워서 아주 똥을 싸요, 아주.
데이트 잘해라. 그리고는 날 버리고 가버렸다.
가자.
어딜?
우리 회사.
너네 회사를 내가 왜 가?
내가 오늘 널 하루 종일 따라다닌 것처럼 너도 가야지.
그리고는 차를 출발시켰다. 그리고 그때 나의 쏠매에게서 톡이 왔다.
안녕, 지율.
안녕, 나의 쏠매.
나 오늘은 좀 우울해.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내가 짝사랑하는 여자애한테 남친이 생겼대.
아, 너의 얼굴도 모른다던 그 여자 짱녀 말이지?
맞아. 그냥 조용히 지켜주고 싶었는데 이렇게 됐네.
어떡해. 힘내, 나의 쏠매.
누구와 톡을 주고받는 거야?
이건 내 프라이버시니까 이건 침범하지 말아줄래?
프라이버시 운운하는 거 보니 남자인가 봐?
뭐야? 헉, 얘 진짜 귀신 같아.
넌 지금 내 여친이라는 걸 잊지 말고 처신 똑바로 해. 남자와 너무 가깝게 지내지 말란 소리야.
와중에 앞차가 서는 바람에 나는 몸이 앞으로 쏠렸다.
어? 그런데 후가 손을 내밀며 내가 앞으로 쏠리는 걸 막아줬다.
훗!
그 순간 심장이 쿵쾅쿵쾅거리면서 갑자기 뛰기 시작했다. 안 돼. 정신 차려. 야, 이 서지열, 얜 무서운 애라고.
어디 봐, 서지율. 다친 데 없어?
없어.
너 안전벨트는 왜 안 한 거야?
아, 뭐. 네가 할 시간은 줬냐?
공주님이 따로 없군. 앞으로 이런 것도 나더러 챙기란 거야?
누가 그러래.
좋아. 앞으로 내가 너 머리부터 발끝까지 챙겨줄 테니까 너도 나 철저하게 챙겨라.
아, 뭘 어떻게 챙기란 거야.
내가 너한테 뭘 바라겠냐? 난 이거 하나면 돼. 그냥 1년 동안만 내 옆에 딱 붙어 있어. 알았지? 오늘처럼 하루 종일 나랑 딱 붙어 있어야 돼.
아, 내가 미쳤냐? 근데 왜 이렇게 심장이 뛰는 거지? 후가 내 눈을 똑바로 보고 얘기를 하니까 자꾸만 가슴이 두근거렸다. 거기다가 1년만 딱 붙어 있어 달라니. 내가 필요하기 때문에 하는 말인 줄 알면서도 지치지 않고 나의 심장이 더 빨리 뛰기 시작했다.
두근두근 두근두근.
와, 자, 오늘 해본 이제 게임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스타 남친 길들이기라는 이제 재밌는 시나리오 노벨 게임이었고요. 비쥬라는 앱을 구글 플레이스토어하고 또 앱스토어에서 다운받으시고 즐겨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우리 그랑님?
어, 재밌네요. 스타 남친 길들이기잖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제가 길들여지는 건가요?
<laughs> 자, 여러분들 이 비쥬에서 스타 남친 길들이기라는 작품 보시고요.
<laughs>
응원 댓글도 한 번씩 남기시면 작가님들이 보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서 여러분들 응원 댓글도 남겨보시고 아, 도로시 때문에 재밌게 본 것 같아요 하면서 또 알려주시면 또 더 앞으로 재밌는 스토리도 저와 만나보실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 오늘 스타 남친 길들이기라는 작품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작품은 무료로도 계속 가능하시고요. 1골드라고 하지만 출석 체크하셔도 1골드 공짜로 주기도 하고 아니면 무료 충전하시면서 <laughs> 네, 한 번씩 즐겨보시면 아주 재밌겠습니다.
음?
네, 자, 아무튼 <laughs> 자, 오늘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